최근 우리나라가 국제적으로 망신을 당했습니다. 그 이유는 전북 부안군 새만금에서 개최된 제25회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가 파국으로 치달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행사에는 천문학적인 예산이 투입되었거든요. 하지만 막상 행사가 진행된 이후에는 마실 물도 없고 나눠준 음식에는 곰팡이가 피어있고 잠자리는 진흙탕에 빠진 지 오래고 폭염과 온갖 해충들이 들끓지만 환자를 치료할 곳도 의료진도 충분히 마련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미국, 영국, 싱가포르, 벨기에는 조기 퇴소를 결정하게 되었고 8월 8일에는 계속된 폭염과 태풍으로 인해 철수를 결정하게 되었죠. 결국 새만금에서 개최된 잼버리는 역대 최악의 잼버리로 기억될 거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그렇다면 과연 1170억 원 이상을 투입해 나라 망신 제대로 시킨 주최 측은 도대체 이 대회를 어떻게 준비해온 걸까요? 자, 그럼 오늘의 1급 비밀, 피 같은 세금이 증발한 마법, 잼버리가 망할 수밖에 없었던 진짜 이유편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잼버리에 대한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주목하는 이 대회에서 기본적인 것조차 준비되어 있지 않아 시작부터 잘못되었다는 지적이 많고 국제적으로 망신과 더불어 신뢰를 잃어버렸죠. 아니, 세계 청소년들 불러다 놓고 밥도 안 주고 물도 안 주고 잠자리는 말 그대로 진흙탕에 빠져있는 수준인데 이야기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는 거지. 게다가 이 행사는 원래 4만 3천 명이 입소하기로 되어 있었지만 3만 7천여 명밖에 참여하지 않았다고 하거든요. 그 이유는 애초부터 행사에 대한 준비가 미흡하다는 소문이 자자해 자국 청소년을 보내지 않는 것이라고 하죠. 이에 행사의 주최 측인 여성가족부와 전라북도 측에서는 여러 방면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한 대책을 다 마련해놨다면서 자신만만한 모습을 보였지만 아니나 다를까 열사병, 일사병 등의 온열질환자들이 끊임없이 발생했고 야영기간 동안 벌레에 물려 구토 증상이 나타나는 이들이 속출했죠. 사실 이번 잼버리가 개최된 전북 부안군 새만금은 전북 군산과 김제, 부안 앞바다를 메워 생긴 간척지로 애초에 나무도 없고 그늘도 없고 한여름에는 해충이 들끓는 지역입니다. 또한 이 야영장은 애초에 농업용지로 조성된 탓에 물빠짐이 원활하지도 않았고 지형의 기울기가 거의 없어 물이 고이기 쉬운 지형이었죠. 이 말은 즉 새만금이 행사장으로 선정되었다는 것부터가 잘못되었다는 거잖아요. 사실 이 지역이 선정된 과정은 지난 2015년 9월 박근혜 정부 시기 박근혜 대통령은 잼버리 유치 사업에 대한 전폭적인 지원을 약속했었습니다. 당시 국회에서는 잼버리 대회 후보지로 전북 새만금과 지난 1991년 잼버리 대회를 개최한 바 있었던 강원도의 고성이 거론되었죠. 그리고 이때 전북 새만금이 선정되었는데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박근혜 대통령은 탄핵하게 되잖아요.
이로 인해 잼버리 유치에 관련된 지원줄이 끊긴 상황에서 문재인 정부가 출범하게 됩니다. 그리고 2017년 8월 잼버리 국제유치전에서 전북 새만금이 제25회 개최지로 확정되었죠. 그러니까 박근혜 정부 때 이미 새만금으로 정해진 상황이었고 문재인 정부 때 최종 승인이 났다는 거지. 이후 전라북도 지역은 새만금의 잼버리 대회가 개최된다는 명목으로 각종 사업을 진행하게 되는데, 이에 가장 대표적인 사업으로는 지난 2018년 12월 약 4,239억 원이 투입된 새만금 고속도로에 더해 총 1조 1,293억 원이 투입된 기존 고속도로와 연결하는 지역도로 건설 사업, 또 군산공항을 대체하겠다는 목적을 가지고 문재인 정권에게 예비타당성 조사를 면제받은 뒤 8,077억 원을 투입해 2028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는 새만금 국제공항 건설 사업 등 정작 잼버리 행사는 준비되지 않은 상황에서 이곳저곳 혈세를 때려박았죠. 그 결과 2023년 8월 1일 제25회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는 사전 행사조차 진행되지 않은 채 개최됩니다. 그리고 많은 이들이 우려했던 일들은 행사가 개최된 직후 더욱 심각한 상황으로 나타나기 시작했는데요. 여기가 한국 맞습니까? 우리가 도착한 곳은 북한 아닌가요? 분명 한국이라고 그랬는데 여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에이, 설마. 그래도 한국 잘 사는 나라 아니야? 행사 시작되면 분명 좋을 거야. 걱정하들들 말자. 맞지? 근데 잠깐, 여기 물이 안 빠지는데? 이거 잼버리가 아니라 전쟁 체험 아니야? 이렇게 허허벌판에 예정되어 있던 폭염을 피할 수 있는 마땅한 공간도 채 마련되지 않았고, 청소년들이 사용해야 할 편의시설은 형편없는 데다가 텐트 친 바닥은 물이 흥건하고 심지어 마실 물도 먹을 것이 제대로 마련되지 않아 점심에 과자를 나누어주는 등 이쯤 되면 잼버리가 아니라 말 그대로 생존 체험 수준이었습니다. 실제로 대회가 개최된 지 단 이틀 만에 온열질환, 일광화상, 벌레 물림으로 인해 1000명이 넘는 환자가 발생하게 되었고, 이런 상황에서 물건을 납품하기로 했던 GS25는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바가지를 씌우기도 했고, 이후에는 하얗게 곰팡이가 피어있는 달걀을 먹으라고 나눠주기도 했거든요. 먼저 이번 대회에 식자재를 공급하기로 했던 기업은 GS리테일의 아워홈이었습니다. 사실 기업의 경우 모든 재료와 자재를 직접 생산하지 않다 보니 외부 업체와 짝짝꿍해서 납품을 받게 되는데, 여기서 문제는 아워홈이 공급한 달걀은 원래 거래하는 업체가 아닌 전라북도 지역의 지역업체에서 물건을 납품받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뒷배경에는 잼버리 조직위가 아워홈에게 전라북도에서 행사를 진행하니까 해당 지역업체에서 납품을 받으라는 압력이 있었다고 하죠. 이 상황은 즉 아워홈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 있겠지만 이미 사태는 벌어졌고 우리나라는 전 세계를 대상으로 신뢰를 잃어버리게 되면서 국제망신이란 망신은 다 당하게 된 겁니다. 그렇다면 과연 잼버리가 파국으로 치닫는 동안 주최 측에서는 무엇을 하고 있었냐?
정말 몰랐던 거냐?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았습니다. 때는 지난 2022년 8월 18일 국회에선 여성가족위원회 국정감사가 진행되었는데요. 이때 밝혀진 바에 따르면 잼버리가 개최되기 약 1년 전인 시점에서 잼버리 현장의 배수시설, 상하수도, 샤워장, 화장실 등 물이 빠지지 않는 현상에 대한 지적이 나왔음에도 김현숙 여가부 장관은 현장에 가본 적조차 없었고, 같은 해 10월 25일 진행된 국정감사에서는 폭염, 폭우, 비산먼지, 해충방역과 감염대책 등에 대해 점검을 했느냐라는 질문에 김현숙은 차질 없이 준비하게 될 것이다 라고 답변했죠. 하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결국 미국, 영국, 싱가포르, 벨기에는 조기 퇴소를 결정한 뒤 자국 청소년들을 새만금 잼버리에서 빠져나오게 했죠. 이런 와중 샤워장에서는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하지 않나, 한쪽에서는 계속해서 환자들이 나오질 않나, 말 그대로 총체적 난국인 상황이 이어졌는데, 이에 현 정부는 현장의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 이틀 동안 약 60억 원을 투입해서 물을 무제한으로 공급하고 음식, 샤워실, 냉방, 화장실 등 각종 문제를 해결했다고 합니다. 아니 이게 참 어이가 없는 상황인 게 이 새만금 잼버리는 8년 동안 1,000억 원이 넘는 예산이 투입되었거든요. 그렇다면 과연 이 천문학적인 예산은 도대체 어디로 투입된 걸까? 먼저 이 행사의 주최 측인 여성가족부와 전라북도 정치인과 공무원들은 세계 잼버리 유치 확정 당시 총 사업비로 491억 원을 확보했었습니다. 하지만 2020년 12월 사업비가 846억 원으로 2배 가까이 늘었고, 잼버리 부지의 상하수도 시설, 그늘 등 기반시설 확충과 일종의 본행사 예행 연습인 프레잼버리 사업비 증액을 이유로 예산이 더 필요하다고 주장했죠. 물론 높으신 분들께서 일처리를 제대로 하지 않는 바람에 프레잼버리 사업비 투입은 취소되기도 했지만 국민들의 세금을 끌어다가 마련한 2023 새만금 세계잼버리 총 사업비 내역을 살펴보게 되면 잼버리 행사에 투입된 총 사업비는 1171억 1,500만 원, 즉 조직위 870억 원, 전라북도 265억 원, 부안군 36억 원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부지 매립 비용이 2179억 원, 글로벌 청소년 리더센터에 480억 원 등을 포함한다면 3천억 원이 훌쩍 넘는 천문학적인 예산이 투입되었다고 할 수 있는데, 그렇게 멀지 않은 2015년 7월 일본 야마구치현 키라라하마에서 열린 잼버리는 같은 간척지였음에도 불구하고 투입된 예산은 380억 원 규모였고, 지난 1991년 강원도 고성에서 열린 잼버리 예산은 98억 원에 불과한 수준이었죠. 그러나 새만금 잼버리 예산은 기반시설 조성에만 235억 4,200만 원, 야영장 조성에 129억 3,600만 원, 직소천 활동장 조성에 36억 3,700만 원, 대집회장 조성에 30억이 투입되었고 이 중에는 740억 원이 투입된 조직위 운영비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 말은 즉 잼버리 현장에 투입된 금액은 약 430억 원, 인건비와 여성가족부, 전라북도 고위공무원의 운영비로 740억 원이 쓰였다는 소리라는 거잖아요.
사실 이것만 봐도 충분히 납득하긴 어려운 상황인데 아니나 다를까 우리의 높으신 공무원분들은 국민의 세금을 가지고 진짜 열심히 일을 하셨습니다. 세계를 돌아다니시면서 견문을 넓히시고 성공적인 잼버리를 위해 지극히 사적인 경험을 쌓으시고 더 나아가 우리나라, 우리 국민들이 자극받을 수 있도록 해외여행을 다니는데 수백억 원을 지출하셨죠. 여기 이 한국 스카우트 연맹에서 발표한 2016년 11월 3일 자료에 따르면 인터아메리카 지역 스카우트 총회 세계 잼버리 유치활동 결과 보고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 스카우트 연맹 총재를 포함한 6명, 전라북도에서 도지사를 포함한 8명, 새만금 개발청에서 차장회 4명, 그리고 당시 여성가족부 강은희 장관을 포함한 7명이 참석했다고 하죠. 그런데 해당 보고서의 주요 내용은 지역회의 참가 및 프레젠테이션, 인터아메리카 총회 참석 및 유치활동 등이 기술되어 있지만 여기에 나오는 일정을 살펴보게 되면 총 25명의 해외 출장임에도 한국 스카우트 연맹의 인원 2명 외에는 주요 일정이 없습니다. 여성가족부 장관이 프레젠테이션 공동진행 한 번, 커피 브레이크에 주무관이 한 번 참석했는데 여성가족부 장관의 일정은 참여했다는 것에 의의를 두고 커피 브레이크는 말 그대로 과자 먹고 커피 마시고 쉬는 게 끝인 일정인 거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여기 이 2019년 부안군 의회 국외 출장 계획서에 따르면 2023년 잼버리 성공 개최를 위한 북미 잼버리 참관을 목적을 가지고 미국으로 출장을 갔던 바도 있습니다. 이 출장에 참석한 인원은 모두 부안군 의회 의원들이었고 2019년 7월 25일부터 8월 4일까지의 업무 내용 스케줄이 알차게 짜여 있었죠. 먼저 7월 25일 인천국제공항에서 출발해 뉴욕 JFK 국제공항에 도착한 이후 한인회를 만나 교류했다고 합니다. 다음 날에는 시청과 의회를 방문했다고 하는데 여기에는 누구를 만나 무엇을 했는지 쓰여있지 않았죠. 그리고 다음 날 일정을 살펴보게 되면 한인마트 답사라고 쓰여있거든요. 쉽게 말해 한인마트에 갔다. 끝입니다. 이건 그냥 공식 일정 하루 전체를 한인마트 방문으로 퉁치고 이후 뭘 했는지 나와있지 않다는 건데 더욱 심각한 것은 이 시점을 기준으로 공식 일정이 관광으로 바뀌어버린다는 거죠. 맨해튼 주요 시설물 견학, 메트로폴리탄 등으로 하루 퉁치고 그 다음날 워싱턴 DC 국회의사당 등으로 또 하루 퉁치고 그 다음날인 7월 30일에는 찰스턴으로 이동이라 기술되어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워싱턴 DC에서 사우스캐롤라이나에 위치한 찰스턴까지 비행기로 1시간 30분이면 도착합니다. 하지만 이걸 하루로 퉁쳐버렸죠. 그리고 이 다음 일정이 드디어 잼버리 참관, 잼버리 폐영식 참관으로 밝혀졌는데 이분들이 참 대단한 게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일정이 일관적이야. 한치의 오차도 없이 모든 업무 일정이 하루에 하나씩 사용해버렸죠. 그렇게 잼버리 참관, 폐영식 참관을 합쳐 8시간 남짓 걸리는 것을 이틀치 업무로 처리해버리고 워싱턴으로 이동하는데 하루를 써버린 뒤 귀국을 하게 됩니다. 이후에는 대외비 및 정보보안 문제로 귀국 보고서 미등재라는 내용의 보고서를 제출하는 등 여성가족부와 전라북도 공무원들은 총 99번의 해외 출장을 날로 먹었죠. 이들은 잼버리 유치에 도움이 된다는 명목으로 다녀왔다고 하지만 사실상 놀고 먹고 마시면서 관광을 한 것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 실제로 잼버리 해외 출장 중에는 2016년 일본 4박 5일 일정, 잼버리 개최국 일본과 동질감을 형성하겠다면서 사케박물관 방문, 2017년 체코, 프랑스, 영국 12박 14일 일정, 새만금 유치 홍보 목적으로 런던 뮤지컬 및 프라하성 관람, 2018년 스위스 이탈리아 6박 8일 일정, 새만금 베니스 연계성 모색 목적, 밀라노 베니스 관광, 2019년 중국 6박 7일 일정, 잼버리 유치를 홍보하겠다면서 상해 크루즈 팸투어 체험, 같은 해 영국, 프랑스 9박 10일 일정, 잼버리 지역축제 발전 모색 명목으로 버킹엄 궁전 관람 및 몽마르트 언덕 와인 시음 등 잼버리와 아예 관련 없는 나라를 찾아가 대놓고 관광을 하기도 했으니까 결국 이들은 정작 세계가 주목하는 잼버리 행사 지역을 뒤로하고 여가 생활을 위해 국민의 세금을 가지고 해외를 돌아다녔으니 잼버리는 애초부터 실패할 행사였고 관련 고위 공무원들의 배를 불리는 수단에 불과한 것 아니냐라는 비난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더불어 새만금 고속도로, 새만금 국제공항 등 많은 이들이 사용하지 않는 지역에 대규모 사업을 추진해 쓸데없는 세금이 낭비되고 있다. 이것은 모두 지역에서 예산을 확보하기 위해 벌인 것들 아니냐라는 비판을 피해갈 수 없고, 여성가족부, 전라북도 정치인들과 공무원들을 포함한 준비위, 조직위 등은 60억 원을 투입해 해결될 문제를 떵떵거리면서 1170억 원이 넘는 예산을 사용하고도 형편없는 대회를 개최한 것, 그리고 현 정부 또한 지난 1년간 여성가족부 등의 무능함을 지켜봐왔음에도 사태가 커지고 나서야 움직인 상황에 대한 책임을 피해갈 수 없죠. 또 이 상황을 지켜보고 있던 군산 시민들은 잼버리 청소년들을 위해 자발적으로 자금을 모집해 기부하고 생수와 음료를 매일 지원하는 등의 모습을 보여주었고, 기업들은 인력을 투입하고 선풍기와 넥쿨러, 음식들을 제공하면서 상황을 수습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주최 측은 잼버리 참가자들이 가장 기대하는 프로그램인 K-팝 콘서트를 두고 횡설수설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대조되는 모습을 보였죠. 그리고 8월 8일 기준 폭염과 태풍 카눈의 위협으로 인해 철수를 결정하게 되었고, 현재 서울과 수도권의 지역 등으로 나뉘어 뒤숭숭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참 이런 국제망신이 따로 없는 것 같네요. 자, 그럼 세계 청소년들에게 진심으로 어른들이 미안해 라는 말을 전하면서 오늘의 1급 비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를 담은 서류 1급 비밀 파일을 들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